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그 오늘은 그 오늘 있었던 시험 중에 하나인데 어, 바로 소방시설관리사 시험 일 차 필기 시험이 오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그 물뿜는 하마 제자 한 명이 오늘 시험을 보고 왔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시험지를 봤는데 그 시험지 본 김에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시험 리뷰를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이십이 년도 소방시설관리사 일 차 필기 하마제자 시험 후기입니다. 그래서 난이도랑 그 다음에 예상합격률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고요. 그 다음에 과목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방시설관리사는 일 년에 몇 번 있다? 한 번 있습니다. 기사처럼 세 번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난이도 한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중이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문제를 발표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중이고요. 예상합격률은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어, 소방시설관리사 일 차 필기는 이 차가 실기죠. 일 차 필기는 합격률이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보통 삼십에서 사십 정도 나와요. 그러나 이 차 실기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낮을 때는 어, 제 기억이 삼 퍼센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필기는 어렵지 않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많이 도전하셔도 문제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필기만 봐도 의미가 없는 게 실기까지 합격해야지 무조건 어떤 시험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과목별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소방시설관리사 일 차 필기는 총 다섯 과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과목이고요. 문제가 과목당 스물다섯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오, 총 백이십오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백이십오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문제당 일 분씩밖에 소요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른 말로 해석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많이 출제될 수 없다는 문제예요. 왜냐면은 바로바로 풀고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응용 문제가 많이 출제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존의 그 유형들이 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응용 문제가 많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일 과목은 소방안전관리론 및 화재역학입니다. 그래서 총 이십오 문제 출제됐고 저희 오늘 그 제자는 이 이십오 문제 중에 스무 문제 맞췄어요. 그래서 한 문제당 사 점인데 팔십 점을 맞은 거겠죠. 그래서 꽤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데 이 일 과목은 소방설비기사의 소방원론과 유사합니다. 저희 그 소방설비기사 일 과목 소방원론에서도 고득점 따기가 유리하잖아요. 일 과목 역시 고득점 따기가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이 과목 소방수리학, 약재화학 및 소방전기. 이거는 그 소방설비기사의 유체역학과 전기 일반을 합친 과목입니다. 거기에다가 그 화학식이 좀 나오는데 이건 약간 원론에 있는 화학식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목도 그 소방설비 기사처럼 기사에 나오는 유체역학과 전기일반에서는 요즘에 응용 문제가 많은데, 유체역학과 전기일반, 소방시설 관리사에 있는 유체역학과 전기일반은 소방설비 기사보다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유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러워 하실 수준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소방 관련 법령은 소방법규랑 똑같아요. 그 소방시설, 소방시설 기사에 있는 소방법규랑. 근데 아시겠지만 소방 관련 법령, 소방법규는 다 외워야 돼요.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제자는 보니까 제일 저득점을 맞았어요. 그래서 스물다섯 개 중에서 열다섯 개를 맞았네요. 곱하기 사 하면 육십 점 이 점. 그러니까 이 법규는 공부를 충분히 해야 됩니다. 아셨죠? 저희 제자 역시 저희 유튜브의 애청자고 저희와, 저와 같이 유튜브를 같이 준비하는 거의 입장이기 때문에 이 법, 이 뭐 일 과목, 이 과목은 뭐 충분히 공부를 하지 않아도 익숙해져 있을 텐데, 법규 같은 경우에는 익숙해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외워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과목 소방 관련 법령은 꼭 충분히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네 번째, 위험물의 성상 및 시설 기준. 이 위험물의 성상 및 시설 기준은 일 과목 소방설비기사 소방원론과 그 다음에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합친 겁니다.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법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공부를 해야 돼요. 저희 그 제자는 열여덟 문제를 맞았네요. 그 다음에 오, 다섯 번째, 소방시설의 구조 및 원리. 이거는 소방설비기사 사 과목의 전기기계, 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와 기계시설의 구조 및 원리를 합친 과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겠죠. 소방설비기사를 취득한 분들은. 저희 제자도 스물다섯 문제 중에 스물한 문제를 맞았어요. 그래서 저희 제자 보면은 첫 번째 일, 이, 오 과목은 저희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과목 위주로 고득점을 맞은 것 같아요. 참고로 저희 제자는 많은 시간을 투여하지 않았습니다. 이 공부 기간이. 왜냐하면은 항상 저희랑 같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물어보니까 한 삼, 사 주 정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한, 그래도 한, 뭐 한 두 달 정도? 칠, 팔 주는 하지 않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칠, 팔 주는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공부 팁을 알려드리면은 무조건 소방 상기, 소방 쌍기사, 전기 기계를 취득하고 나서 소방시설관리사에 도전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바로 소방시설관리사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보시면 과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일 과목은 소방원론과 유사하고 소방설비기사에, 이 과목은 소방설비기사 유체역학 전기일반, 삼 과목은 법규, 소방설비기사 법규, 사 과목은 소방원론, 오 과목은 소방설비기사의 그 기계, 전기 시설의 구조 및 원리 다 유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난이도가 덜한, 적은, 그러니까 문제수도 적은, 도전하기도 편한 소방쌍기사를 먼저 취득하고 나서 도전하는 게 맞습니다. 바로 소방시설관리사로 넘어가지 마세요. 그러면은 취득하기도 더 어렵고, 그 다음에 내가 소방시설 기사를 딴다는 성취감을 안고 가야지 또 다른 성취감을 맛볼 수 있지, 처음부터 어려운 걸 따서 그런 실패감을 맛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먼저 소방쌍기사 전기기계 취득하고 나서 바로 소방시설관리사 도전하실 분들은 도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맞아요. 바로 도전하시는 거는 맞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있었던 그 소방시설관리사 따끈따끈한 후기 남겼고요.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관리사 도전하시는 분들 또는 기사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유익한 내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